오늘은 국민의 재난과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문경소방서의 나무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나무입니다. 이제 이 나무 말고 일전에 다른 나무는 이제 계절에 관여치 않고 나무 작업을 다 했었는데, 이 나무는 원체 나무도 좀 특수한 나무고 해서 계절에 지금 7월달이 가장 좋은 계절로 택해 가지고 지금 이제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 이제 나무는 이 나무 자체는 상당히 좋은 나무인데 이 전지 자체가 잘못됐는 게 뭐냐면은, 자, 속을 한번 들여다 보겠습니다. 이 키에 비해서 지금 키에 비해서 이 팔이 옆으로 너무 긴 게 이제 쉽게 얘기하면 거의 뭐 고릴라 형상이죠. 이 길이가, 팔 길이가 참 아쉽습니다. 그래서 지금 7월 달에 최대한 이제 나무 수폭을 좀 줄여 보려고 요 나무는 이제 다른 나무는 다 작업을 했었고 그 전에 요 한 나무는 남겨두었습니다. 남겨두었는데 오늘 한번 최대한으로 수폭도 줄일 겸 가지 전지 하는 방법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장면은 사람이 다니다 보니까 이제 그래도 그나마 긴 가지를 잘라내고 안쪽에 좀 남아 있습니다. 이쪽은 통로도 사람이 다니는 통로다 보니까, 사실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금 요 나무 이쪽에 사람이 다니는 통로 쪽, 예, 요 수폭이 요 정도, 예, 요 정도 거의 맞습니다. 요 정도보다. 자, 나무는 상당히 짜임도 좋고, 예, 피도 뭐 그렇게 이 정도면 피도 상당히 좀 괜찮은 편인데, 자, 아쉬운 게 키에 비해서 너무 폭이 널딱하는 거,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오늘 최대한으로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나무 정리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나무로 봐서는 큰 가지는 이제 큰 가지 같은 경우는 손볼 부분이 없고 전부 장가지 손질인데, 지금 자, 여기 한번 잡아보세요. 지금 현재 이 나무 거전자에 이게 전지 작업이 대단히 손질이 잘못됐다는 게 뭐냐면, 여기 보면 이런 가지를 안가지를 이렇게 이런 가지 꼭 필요한 가지를, 예, 이렇게 다 잘랐습니다. 지금 요거 보시면 필요한 가지를 이 다 잘랐습니다. 필요한 가지를, 이 가지를 안가지를 다 따내 바람에 끝만이 달랑 남았습니다. 이런 경우가 참 나무는 좋은 나무인데, 그래서 나무는 이렇게 한번 이렇게 가지를 이 무지막지하게 이렇게 잘라놔 버리면은 여기서 다시 움이 틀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건 다시 이거 뭐 고쳐나가기 상당히 힘듭니다.
그러면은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그 줄이려고 하면은 이 철사걸이를 해서 안으로 이제 다 줄여야 되는데, 그것도 지금 이 가지 같은 경우는 이 철사걸이를 안으로 이게 당기는 것도 이게 한계가 있습니다. 전부 요 중간중간 가지마다 이렇게 곡선이 들어있고, 여기 나무에 이 싱이 다 이 박혀 있습니다. 이게 싱이 박혀 있다 하는 것은 다시 말해서 이제 그 요 안에 부분이 이 나무 다 자라면서 이런 부분이 이제 간솔 부위가 거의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나무 딱딱해지는 가지기 때문에 쉽게 이제 이게 안으로 이제 접어 철사걸 하더라도 안으로 접어있기가 상당히 힘들다는 것입니다. 이 잘못된 부분은 자, 일단은 뭐 어쩔 수 없으니까 그대로 놔두고 이제 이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현재 자, 이 나무는 1차적으로 원래 1차 성장한 나무들이 뭐냐면 작년이라든지 끝을 잘라줘 가지고 지금 끝에 보면은 가지가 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전지할 때 바로 가위로 전지를 하기보다는 일단 자, 잎뽑기를 먼저 해줘야 되는 겁니다. 잎뽑기를 이렇게 자, 하는 순서가 이 듬성듬성 안 하고 끝이 막 이렇게 눈이 많이 터져 가지고 이런 경우에는 자, 여기 보다시피 이렇게 자, 1차적으로 자, 이렇게 자, 잎뽑기를 한번 해봅니다. 잎뽑기를. 자, 잎뽑기를 하면은 자, 필요 없는 가지가 딱딱 나옵니다. 자, 원래 1차 성장 가지 중에서 요 중에 최고 짧은 가지, 요 짧은 가지만은 요런 가지만 유지하고 긴 가지는 다 잘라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잎뽑기를 하고 나면 쉽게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잎뽑기를 누차 제가 방송하면서 잎뽑기를 강조하는 이유가 잎뽑기를 우습게 볼 일이 아니고 가장 기본이 잎뽑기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이게 관리하고 나무 정리하는 방법이 잎뽑기에서 이게 한 70% 가까이 좌우됩니다. 이게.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끝을. 자, 상지 위로 가는 거 잘라내고, 자, 하지. 제가 상지 하지 잘라냈지 않습니까? 하지. 그 다음에 자, 지금 이렇게 원래 긴 가지는 지금 좀 이제, 자, 여기를 이렇게 자르거나, 여기 자르면은 이제 앞으로 이제 10일에서 보름 사이에 여기서 또 새로 눈이 맺어집니다. 눈 맺어진 데서 여기서 또 다시 또 이렇게 싹이 터집니다. 싹이 터졌다가 이제 여기에 한 8월달까지 성장을 하다가 9월달 되면은 이제 성장을 멈추게 됩니다. 그러면 요 옆에 가지면 이렇게 짤막하면서 여기 원래는 더 이상 안 자라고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그게. 그래서 이런 가지는 한 요 정도 잘라주면 이제 여기서 눈이 터지면은 자라면 요거하고 거의 비슷하게 될 겁니다. 이게. 예. 자, 요 상지. 그래서 지금 이런 류의 지금 나무는 이 잎뽑기 하는 데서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이거. 하지만 잎뽑기를 갖다가 이거는 절대적으로 의무사항이다 생각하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시간을 두고.
그 다음에 자, 이 가지 같은 경우는 자, 이 가지하고 이 가지하고 자, 중복됩니다. 겹쳐지는 가지. 겹쳐지는 가지는 예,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겹쳐지는 가지는 자, 위에 가지를 자르든지 밑에 자르든지 요 두 가지 중에. 자, 이런 경우는 자, 위로 솟은 상지 이렇게 잘라주는 게 여기 순서가 맞습니다. 이렇게. 예. 잘라주고 긴 가지, 길게 나가는 가지 잘라주고. 자, 이런 식으로 정리해야 하면 됩니다. 자, 계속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됩니다. 자, 보세요. 자, 가지를, 자, 현재 지금 이게 상당히 팔이 몸통보다 길어졌는데, 자, 여기 지금 이 부분 정도는 보면은 이 정도 잘라도 안에 가지가 살아있으니까, 자, 요렇게. 자, 이러면 원래 이만큼, 여기서 이만큼 길어낸 거를, 팔을 이만큼 줄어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야, 하지. 자, 여기 와보시면 이렇게 팔이, 이런 경우에는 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게 뭐냐면, 원래 1차 성장한 가지에서 다시 2차 성장으로 다시 여기서 눈을 트고 가지를 받을 수 있는 기간이 뭐냐면 7월, 요때가 마지막입니다. 7월 초순에서 중순까지. 그래서 지금 이제 거의 7월 초순인데, 예, 지금 하면은 어지간히, 맞습니다. 그렇다고 7월 중순 넘어서 8월 달에 이렇게 가지를 잘라 나와 버리면 그때는 이 움이 싸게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7월 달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만 해도 지금 수폭이, 폭이 많이 줄지 않았지만 상당히 그래도 나름대로 많이 옆에 가자고 해봤을 때 폭이 이만큼씩 줄은 겁니다, 이게. 자, 가지가 크로스대가 옆에, 자, 이 가지하고 이 가지하고 이래 같이 겹치는 부분. 자, 이거 한 번만 합니다. 이렇게. 그럼 이거 겹쳤다고 해서 여기를 자르면 여기를 자르는 걸까? 아니면 이걸 없애는 걸까? 그죠? 이 가지를 잘라내면은 같이 겹쳤다 해도 이 가지를 잘라내면은 이 배열이 또 순서가 좀, 예, 이게 좀 뒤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자, 손을 짚어보면 압니다. 이렇게 손을 딱 짚고 이 가지를 자를 것인가, 이 가지를 자를 것인가. 자, 이 가지를 잘랐을 때 이 가지는 자, 있어도 없어도 무방한 가지니까, 이렇게 잘라주면은, 자, 가지 순서도 배열도 다 딱 맞고. 자, 여기 보면은, 자, 이런 경우, 하지.
자, 밑으로 서진 하지, 예, 하지 이렇게 잘라주고, 그 다음에 길게, 길게 나오는 가지 잘라주고, 나온 잎들이 이렇게 길이가 거의 뭐 균열하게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제 잎 뽑기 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요건 이제 예를 들어 가지 길이를 수폭을 줄일 때 보면은 항시 이제 유의해야 될 점이, 자, 요렇게 가지가 요렇게 있습니다. 이게 항시 요렇게 안에 안가지가 살아있는데 이 가지를 놔두고 가지를 잘라야지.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뭉퉁, 이런 부분 뭉퉁 줄은다고 뭉퉁 잘라서는, 물론 여기 지금 요 한 가지, 요 장가지가 요렇게 하나 있지만 지금 여기 잘라가지고는 이 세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가지가 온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 요 가지는 나중에 또 세력이 왕성해지면 또 그때 가서 요 정도 줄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안에 요 가지가 있으니까, 안에 가지가 잘 달려 있으니까, 자, 긴 가지를 잘 없애봅니다. 이게. 이렇게. 저희가 작업을 할 때 가장 아쉬운 게 보면은 이렇게 잘 생기고 좋은 나무를 보면은 가지를 무지막지하게 안에 가지를 다 따냈을 때 이때 상당히 그 작업하면서 보면 아쉬운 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게. 자, 이런 가지 같은 경우는 이게 원래 1차 성장인 가지가 너무 길기 때문에, 이게 너무 길기 때문에, 자, 이런 경우에는 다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 보다시피 자, 아래로 겹치는 부분, 중복되는 부분. 자, 요 가지는 분명히 한 가지는 없애야 됩니다. 자, 그럼 일단은 이제 지금 현재 이 나무는 가지가 이 팔 길이를 이제 줄이기 위해서 이제 작업을, 수폭 줄이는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 가지하고 이 가지하고 이 길이가 이 가지가 더 기니까, 자, 더 긴 가지를 잘라내고 안가지를 놔두면은 수폭이 많이 줄어듭니다. 이렇게.
자, 드디어 오늘 준비한 나무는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 나무 키는 1m 20 정도 되고 수폭이 한 3m 정도 됐습니다. 이 나무의 가장 안정적인 폭은 키 1m 20 같으면 수폭은 한 70에서 80 정도, 예, 그 정도면 가장 안정적입니다. 근데 갑자기 팔 긴 거를 한목에 다 줄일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오늘 최대한 줄여서 그래도 이 키에 비해서 한 70% 정도는 안정되게, 예, 가지를 수폭 작업을 하였습니다. 자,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원래 이제 여기 있는 나무는 5월 달에, 예, 거의 나머지 나무들은 5월 달에 작업을 거의 마쳤는데, 이 나무는 좀 특별한 나무라서 지금 7월 초에 지금 시기를 7월 초로 잡아서 지금 작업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자, 3월 달에 새순이 한번 터지고 1차 성장이 있고, 그 다음 7월 달에 또 다시 또 2차 또 새순을 또 받을 수 있는 시기가 7월 달입니다. 예, 8월 달이라든지 9월 달 될 때 되면은, 예, 새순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좋은 나무는 아껴두었다가 마무리, 저는 제 같은 경우는 좋은 나무는 아껴두었다가 마무리를 거의 7월 초에서 7월 중순에 거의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나무가 여기에 심어진 연력은 약 한, 이 소방서가 생기면서 이제 준공하고 나무를 심었으니까 거의 한 약 한 20년 정도, 예, 20년 정도 됐다고 합니다. 자, 오늘, 자, 왜 7월 달에 이 나무를 7월 달에 작업을 이제 미뤄두었다가 7월 달에 작업을 했느냐 하면은, 원래 이제 1차 성장한 가지, 그 가지를 다시 잘랐을 때 거기서 다시 움이 틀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2차 성장 하면 작년, 재작년, 그때 가지, 작년, 재작년, 예, 묵은 가지는 하면 이미 목질화가 되었기 때문에 거기서 새순이 받아내기가 힘이 듭니다. 가끔 이제 뭐 새순이 안 나온다고 볼 수가 없는데, 어린 나무 정도 같으면은 이제 새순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가장 확실한 거는 이제 원래 1차 성장한 부분을 다시 이제 그 부분을 절삭을 하면서 그 부분에서 다시 이제 새순을 받을 수 있다 하는 거. 예, 여기 7월 달에 올 7월 초에서 중순 여기 마지막입니다. 이 시기가 넘어서면은 다시 그 부분 그런 작업이 불가능합니다. 자, 지금 나름대로 오늘 최선을 다해서 하여튼 수폭을 한번 줄여봤습니다. 수폭 줄였고, 오늘 이제 작업을 중점적으로 이제 한 것은 뭐냐면은 이제 수폭 줄이기와 잎 뽑기, 그 다음에 잔가지 정리, 예, 그 부분을, 예, 세세하게 한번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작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